2023년 11월 17일 새벽 2시 서울 양천구의 한 오피스텔. 이웃들은 이상한 기계 소리에 잠을 깼습니다. 계속 돌아가는 세탁기 소리였죠. 그 안엔 옷이 없었습니다. 대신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. 숨도 못 쉴 만큼 구겨진 채 그녀는 돌아가고 있었어요. 그 남자 전 여자친구를 감금해 세탁기에 넣고 그 영상을 찍었습니다. 매일 밤 반복적으로. 그러다 어느 날 그녀는 탈출했습니다. 온몸은 멍투성이였지만 단 하나의 영상 파일을 챙겼죠. 하지만 영상엔 남자의 얼굴이 없었습니다. 경찰도 단서가 없다고 했죠. 그런데 그녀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어요. 세탁기 유리창을 잘 보세요. 거기 얼굴이 찍혀 있어요. 정말 그랬습니다. 카메라 각도와 조명 모두 계산된 위치. 그녀는 유리를 통해 그 남자의 얼굴을 영상에 남긴 겁니다. 그는 7년형, 항소도 기각, 완벽한 복수였습니다. 이건 실화입니다. 숨겨진 진실 계속 알려드릴게요.